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배우 김수현 삼십억 원 아파트 가압류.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광고주, 유튜버 가짜 증거. 이 사건 단순한 연예계 이슈가 아닙니다. 김수현은 왜 그리고 누구에 의해 아파트를 가압류당했을까요? 일부 사건 개요. 지난 오월 팔일 의료기기 업체 클래시스가 배우 김수현을 상대로 부동산 가압류를 청구했고 서울동부지방법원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가압류 대상은 김수현이 보유한 삼십억 원 상당의 갤러리아포레 아파트 중 한 채. 그는 이 고급 아파트를 총 세 채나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계약 분쟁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가세연이 관련돼 있다는 점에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부 가세연 개입과 의혹. 김수현 측 법률 대리인 방성훈 변호사는 밝혔습니다. 이번 가압류는 가세연이 조작한 카카오톡 대화와 녹취록을 소명자료로 제출했기 때문이라며 김수현은 오히려 범죄 피해자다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그는 가세연 측에 조작된 증거가 법원의 판단에 일부 영향을 미쳤다면 이는 가세연이 얼마나 심각한 범죄를 저질렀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지적했죠. 즉, 이번 사건은 단순한 광고 위반이 아니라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와 이 차 가해로 번지고 있는 셈입니다. 삼 부 김수현의 반격. 가만히 있던 김수현 측도 반격에 나섰습니다. 김수현은 가세연 대표 김세의 씨가 소유한 서울 서초구와 강남구의 아파트 두 채를 상대로 총 사십억 원 규모의 가압류 신청을 냈고 법원은 지난 구일 이를 모두 인용했습니다. 또한 김세의 씨 명의의 유튜브 채널 후원 계좌도 가압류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김수현 측은 진상이 곧 명확히 드러날 것이며 가세연에 대한 신속한 수사와 처벌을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사 부 마무리와 의미. 이번 사건은 연예인을 둘러싼 루머가 어떻게 법적 분쟁과 금전 피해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짜 정보가 법적 판단까지 흔들 수 있는 현실도 드러났습니다. 김수현은 여전히 피해자임을 주장하며 강력히 대응 중입니다. 이 사태가 앞으로 법정에서 어떤 판결로 이어질지, 그리고 유튜브발 허위 정보와의 싸움이 어디까지 확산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슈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